저는 사실 대표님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저분은 돈이 많아서 예를 들어 정말 아빠가 돈이 많거나 <laughs> 아니면 와이프가 돈이 많거나.
그러면 이제 이 대표님이 어떤 사기를 당하셨는지 그 내용도 너무 궁금해지는데요.
와, 저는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사업이 구 년 차란 말이에요.
네.
근데 사기를 진짜 많이 당했어요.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. 근데 저는 저만 그랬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대표님도 저만큼이나 많이 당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표님 사실 강의하는 것도 제가 다 들었고 또 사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도 제가 다 알고 있던 얘기잖아요. 아, 저는 대표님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아, 나처럼 이렇게 많이 시행착오를 겪은 분이 있다니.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좀 되게 어려운 상황에서 시작했는데 대표님도 되게 어려운 상황에 시작하셨고 그리고 또 아는 사람한테 계속 사기도 당하고 하셨잖아요. 그 이야기가 저희가 너무 비슷해요. 그리고 진짜 노력해서 여기까지 오신 것도 대단하고 저도 진짜 그 어려운 상황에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여기까지 왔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대표님을 보면서 이렇게 확 마음이 갔던 것 같아요. 아, 저런 분이 잘 돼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잘 돼서 좋다 이런 마음도 들고 어, 대표님 이야기 더 많은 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. 알게 됐으면 좋겠어요. 오늘 그 얘기 조금 많이 잘 해주세요.
뭐 당한 이야기 계속 하는 거죠, 오늘?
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진짜 뭐 이건 날밤을 새야 될 수도 있는데, 그럼, 네, 그럼 우리 이 대표님도 혹시 식자재 업체와 관련된 에피소드도 있을까요?
저도요. 저는 사실 식자재 업체에서 당한 적은 다행히 없는 것 같아요.
어,
식자재 업체에는 당한 적은 없는데 저는 사실 인테리어 업체한테 정말 너무 크게 당했고요.
어,
그리고 마케팅 회사한테 컨설팅이며 마케팅 비용이며 진짜 뭐 열 배, 스무 배 뭐 이렇게도 많이 당하고 그래서 제가 사실 음, 지난주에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오프라인 강의를 마쳤거든요. 근데 그 전에 대표님도 하셨잖아요.
네.
거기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저를 성공한 대표라고 강연을 해달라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사실 지난 구 년을 뒤돌아보면 정말 계속 사기당하고 실패하고 그게 남들보다 훨씬 많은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어, 내가 성공은 이제 남들 눈에 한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그 전에는요, 계속 실패하고 사기당하고 이게 너무 많아서 지금 생각해보면 아, 내가 이런 시행착오, 이런 사기당했던 걸 다른 분들한테는 다 제가 알려주면 이런 걸 안 겪을 수 있잖아요. 저는 그 날린 돈이 정말 몇 억인데 어, 이걸 다른 분들한테 알려주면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강의를 하게 됐거든요. 근데 대표님도 그런 사례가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. 그런 사례들 다 공유해 주시면서 어, 말씀해 주시면은 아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진짜 큰 도움이 저는 될 것 같습니다.
진짜 지금 뻥하고 <laughs> 약간 눈물 나오려고 그러거든요.
저도 대표님 같은 분 강의를 먼저 듣고 사실, 어, 요런 거는 요렇게 피해 가야겠다.
네. 네. 맞아요.
저기에 가면 늪지대가 있고 저기에 가면 덫이 있다.
네. 음.
그렇기 때문에 요쪽 길로 가는 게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.
음.
그런 이야기를 먼저 좀 듣고 조금이라도 더 조심했다면 확실히 좀 많이 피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
맞아요. 맞아요. 진짜 저 너무 안타까워요. 대표님 몇 년 차죠, 사업?
저 장사 만 십 년 조금 지났습니다.
아, 그럼 대표님이 저보다 사실 더 오래되셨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진짜 장사 시작할 때 누군가 이렇게 딱 길을 알려주고, 만약에 대표님처럼 손영래 대표님 같은 분을 제가 장사 초기에 만났다. 어, 그럼 저 얼마나 빨리 올 수 있었을까요? 그리고 진짜 제가 지금 알게 된, 이 십 년 동안 알게 된 노하우들을 누군가, 어, 이렇게 알, 이렇게 알려주고, 이렇게 뭐 이런 사람들은 피해라. 누군가 알려줬으면 어, 정말 몇 억 돈 안 아끼고 시간도 아낄 수 있었을 텐데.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알려주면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, 대표님.
우리 알려드릴 내용들이 진짜 무궁무진하잖아요.
너무 많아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제가 당한 이야기, 뭐 마케팅 사기 당한 거, 인, 뭐 인테리어 사기 당한 거, 그다음에 대표님은 또 식자재 이야기까지 있으니까 그런 것들만 공유해드리고 제대로 된 마케팅 방법만 알려드려도 지금 뭐 사업적으로 힘드신 분들 아니면 지금 뭐 예비 창업자분들, 저는 그분들한테 저희 이야기가 어, 충분히 어떤 마케팅 회사에 맡기는 것보다, 근데 마케팅 회사는 사실 보면요, 저희가 많이 당했던 게 그분들은 장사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에요.
네. 네, 네.
근데 마케팅 조금 배워가지고 그냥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돈을 크게 받으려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저희는 직접 장사를 해봤고 마케팅을 또 다 공부를 해서 저희가 일일이 해본 사람들이잖아요, 직접. 그래서 저희가 이 여태까지 쌓은 노하우들을 알려드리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제가 저번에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대표님 강의를 보면서 화들짝 놀랐어요.
네. 네. 저도 대표님 강의 듣고 정말 화들짝 놀랐습니다.
<laughs> 와, 약간 수원에 계시고 뭐 왕십리에 있지만, 그리고 전 초밥집을 하고, 어, 카페를 하시지만 우리가 이렇게 좀 비슷하게 많이 또 하고 있었구나.
<laughs> 네, 카페. 네. 걸어온 길이 너무 비슷해요.
네. 특히 마케팅에 관련해서 저는 저처럼 이렇게 스스로 하는 분을 뵌 적이 없거든요.
네. 음. 저도 처음 봤어요.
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.
네.
네. 물론 이렇게, 어, 저희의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완전 진짜 아름다운 천사님이시고 저는 우락부락한, 어, 아저씨지만, 근데 그렇게 마케팅에 있어서 우리가 진짜 산전수전 다 겪어오면서 이쪽으로 가면 안 돼, 저게 효과가 있어, 이런 걸 하나하나 발견한 것들을 대표님도 저랑 거의 비슷하게 하고 계시더라고요.
네. <laughs> 음. 맞아요. 네. 음. 맞아요. 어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저도 너무 깜짝 놀랐어요.
저는 이렇게 살아오면서 십 년 동안 저처럼 마케팅 열심히 하고 이렇게 사기 당한 사람을 <laughs> 한 번도 못 만났어요. 근데 대표님을 보고, 제가 대표님 만난 게 사실 이, 삼 년 됐잖아요. 그 전에 알았는데 이렇게 대표님의 일대기를 마케팅 강의를 들으면서 사실 안 거지, 그전엔 대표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다 하실 시간이 없었으니까 모르고 있었잖아요.
그렇죠. 네, 네. 네. 네.
저는 사실 대표님을 어떻게 생각했냐면, 저분은 돈이 많아서 예를 들어 정말 아빠가 돈이 많거나 <laughs> 아니면 와이프가 돈이 많거나 그냥 뭔가 원래 태어날 때부터 뭔가 가, 이런 재산이 많아서 이렇게 성공을 쉽게 하신 분인 줄 알았어요. 그 제가 너무 오해한 거예요, 대표님을. 근데 대표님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시작하셨고, 그리고 중간에 시행착오를 겪고 여기까지 왔다는 걸 알고, 어, 제가 대표님을 너무 오해하고 있었구나. 그리고 이분 정말 대단한 분이고 진짜 찐이구나. 저는 그때 느꼈어요.
많이 오해하신 게 제가 십 년 전에 창업할 때 월세 팔십오만 원짜리 반지하 매장에서 그것도 돈이 없어서 친구 세 명이 약간 의기투합해갖고 각자 한 천오백만 원씩 가지고, 네, 그렇게 소자본을 가지고 또 창업을 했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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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대표님, 그거를 그냥 지금 일반 스시도쿠 하면은 너무 대단한 매장이고 매출이 어마어마하고, 그리고 대표님을 <laughs> 팬들이 너무 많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대표님을 지금 딱 알고, 계-, 알고, 알게 되신 분들은 아, 스시도쿠 대표님 하면은 그냥 너무 대단한 존재니까 돈이 많아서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지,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겪어서 여기까지 온 거라고는 모르는 분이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아마 그런 이야기들 저는 다 듣고 싶고 다른 분들이 알게 되시면은 너무 도움 되실 것 같아요.
아, 네. 근데 정말 뭐 대표님도 저랑 진짜 비슷하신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실패해서, 실패해서 항상 레슨을 얻고 더 강해지고 요번에 요렇게 잘못했으니까 다음번에는 이 실수만은 다시는 반복하지 말아야지.
음. 네. 맞아요. 네. 음. 음. 맞아요.
그래서 새로 하면 확실히 더 좋은 결과가 나오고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.
네네.
처음부터 잘하기가 너무 어렵고 저도 처음에는 진짜 한 오 년 동안은 완전 엉망진창이었어요.
맞아요. 어렵죠. 음. 음. <laughs>
<laughs> 네. 근데 그래도 실패를 하고 거의 아, 진짜 제가 이 호점 같은 경우, 스시도쿠 카미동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사 개월 동안 거의 매달 적자가 이, 삼천씩 났거든요.
음. 네. 어.
본점이 없었으면 정말 제가 버틸 수 없었을 것 같아요.
네네. 어.
근데 그때 실패해서 또 배우고, 아, 이런 잘못은 하지 말아야지.
네. 네, 맞아요.
어, 메뉴를 이렇게 정말, 어, 고객의 반응이 없게 만들면 안, 안 되겠다.
음.
뭐 직원 인원 배치를 너무 과하게 초반부터 하면 안 되겠다.
네. 네.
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배우면서 제가 뭐 삼 호점, 사 호점, 오 호점을 할 때 확실히 좀 더 성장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, 맞아요.
네.
대표님, 만약에 그런 실패를 안 겪고 누군가 진짜, 어, 정말 진짜 만약에 한 이삼십억을 있는 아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딱 그냥 줘, 주면서 영래야, 내가 이십억을 줄 테니 초밥집을 차려라. 이렇게 해서 만약에 초밥집 차렸으면 어떻게, 지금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 그러니까 십일 년 전에 아빠가 대표님한테 이십억을 줬어.
네. 네.
그래서 차려봐. 이런 진짜 제일 좋은 자리에 강남에 장사 진짜 잘 되고 유동인구 많은 곳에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
십일 년 전에 주신 거죠.
네, 십일 년 전에 이십억을 준 거예요.
창업자금이, 네. 창업자금이 제가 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이십억, 삼십억이었다.
음, 네. 네, 네.
그럼 지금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
아, 그랬으면 제가 진짜 완전히 망했을 것 같습니다.
저 진짜 그냥 질문한 거거든요.
네.
완전 망했을 것 같아요. 왜요? 왜 망했을 것 같아요?
어, 그래도 저희가 투자한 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의 실수를 해도 다시 회복하거나 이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, 정말 예를 들어서 강남 대로변 한복판에 저희가 진짜 어마어마한 인테리어를 해서 가게를 차렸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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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만약 그렇게 했을 때 저희한테 눈탱이를 치고 싶은 업자들한테 더 많이 당했을 수도 있겠죠.
네.
그리고, 어, 되돌아올 수 없는 길을 한 번의 실수로, 네, 되돌아올 수 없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맞아요.
네, 네.
저는 정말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그때 오픈할 때 진짜 신용불량자였고요. 돈 진짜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오픈을 했거든요.
오픈할 때, 네.
네. 그래서 친구들한테 진짜 돈을 빌려가지고 어렵게 시작을 한 거예요.
얼마였는지 여쭤봐도 되나요?
오픈 자금이요.
네.
그때 한 사천만 원 정도 빌려가지고 했었어요. 그래서 총 그 투자 자금으로 이제 보증금 얼마 내고 인테리어하고 이렇게 해갖고 차렸었는데요. 제가 지금 이렇게 정말 산전수전 다 겪고 여기까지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때 그렇게 어려운 상태에서 실패하고 계속 실패했잖아요. 이만 원 매출이 그냥 하루아침에 갑자기 매출이 오른 게 아니라 정말 일 년 동안은 계속 이만 원이었거든요.
이만 원이란 게 그럼 아메리카노 한 네 잔 파는 건가요?
네, 정말 근데 아무도 안, 안 온 날도 있었어요.
네. 네.
근데 그러면서 이제 여기까지 성장을 했는데 제가 만약에 우리 아빠가 진짜 부자여서 십억을 나한테 십 년 전에 줬다. 수경아, 너 그렇게 힘드니 아빠가 십억 줄게. 카페 해봐라. 그랬으면 어떻게 됐을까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요. 저 진짜 육 개월 못 갔을 것 같은 거예요.
아, 저랑 비슷한 의견이시네요.
네, 진짜 저는 육 개월 못 가고 바로 그거 다 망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제가 성장한 게 그때 그 이만 원 매출일 때 그 절실함이 저는 안 없어져요, 대표님. 그러니까 저한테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. 어, 작년에도 열심히 했고 재작년에도 열심히 했고 그 전에도 계속 열심히 한 모습이 계속 보인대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했는지 이렇게 계속 열정이 사그라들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게 궁금하대요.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십억이 있고 만약에 이게 망해도 누군가 날 도와줄 사람이 있었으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을까? 어, 근데 그때 그 실패한 일들이 너무 고통스러운데 그 안에서 또 배우고 성장하는 게 느껴지니까 계속 어떻게든 방법을 찾고 일어나려고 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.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최고의 지금 행운은 그때 그 십 년 전에 제가 돈이 없었고 장사가 안 돼서 일 년 동안 버틴 경험이 저한테는 제 가장 값진 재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대표님도 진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오히려 진짜 돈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실패를 많이 해보고 그런 경험을 해본 분들은 저는 무조건 잘 될 수 있는 유전자가 있다고, 성공 유전자를 갖춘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와, 성공 유전자가 일단 확실히 갖춰져 계신 것 같은데.
네.
네.
천호동에서 대파리네라는 돼지곱창집을 운영하고 있는 네, 이대현입니다. 어, 일단 요즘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대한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와중에 스시도쿠가 그 마케팅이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어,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대표님 직강을 듣고 싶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 이 강의보다 더 비싼 강의도 들어봤긴 했었는데 전 이 강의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일단 직접 제 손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주셨고, 또 쓸데없이 들어갈 수 있는 마케팅 비용을 좀 적게, 적은 비용으로 어, 고효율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설명해 주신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가게 이 한 키워드의 노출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추출하는 법을 굉장히 좀 어렵게 생각하고 복잡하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좀 다른 업체에 맡기기도 했었는데 이번 강의에서 그 추출하는 법을 배우고 또 어느 키워드부터 잡아가야 되는지를 배워가지고 적용해보고 실제로 지금 노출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좀 성과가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아, 너무 양질의 강의를 어, 정말 좋은 어, 강의비로 어, 듣게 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진짜 모든 걸 다 푸신 것 같아요. 정말 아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푼 강의는 처음이고 앞으로도 이런 양질의 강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